트리 그렇게 하면 안 돼요, 그죠? 아, 누가 그랬어? 가, 가위한테 그러면 안 돼! 그러면 안 돼! 헉! 가위 던지면 안 되지. 아, 트리를 공격했어? 어, 어, 서진이 혼내줬어? 빨리 해줘? 해주세요 해야지. 해주, 뜯어주세요. <laughs> 이쁜 짓 해보세요. 어! 뽀뽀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 한 거야? 엄마한테 뽀뽀 해봐. 감사합니다. 세요. 그래야지. 엄마 다시 해줄까? 아! 내 거야! 내 풀이야! 내 풀이야! 티라노가 무슨 풀을 먹어! 나! 나쁘다. 내 풀 왜 먹었어? 내 풀이야! 내 풀이야! 풀 공격! 풀 공격! 꼬리 공격! 꼬리 공격! 야! 야! 가! 저리 가! 저리 가! 나눠 먹어야지! 어? 나눠 먹자? 아, 맛있다. 티라 가! 가, 그지? 가! 나빴어, 나빴어. 나빴어, 나빴어. 같이 나눠 먹어야 되는 거야. 행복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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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라노. 안 돼, 브라키오 괴롭히지 마. 이 나쁜 녀석. 이 나쁜 녀석. 불공격, 불공격, 꼬리공격. 예. 따따따따. 따따따따. 우. 선생님, 지진이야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빨리 숨어야 돼. 여기 숨어야 돼. 어. 아빠 빨리 와. 이렇게 빨리. 지진이야? 어.